윤이의 소확행 게임 채널. 네, 안녕하세요. 소확행 게임 채널 윤입니다. 옐로우 스테이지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 버섯숲 바로 들어갈게요. 코드를 몇 개 고쳐놓긴 했는데 어디 보자. 16 강화 그 노란 무지개색 강화석은 다 다른 무기 하는 게 더 효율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이거는 공격속도 워낙 빨라서 웬만한 그냥 잡몹들은 다 잡기 때문에 잡아주고요. 일단은 그다음에 여기 다음에서 그 자폭하는 그 녀석 때문에 제가 항상 골머리 썩었는데 여기서는 코드를 쓰지 않고 슬로우로 때려줄게요. 일단 슬로우로 때려주면은 달팽이 죽진 않는데 달팽이 이동 속도가 느려져서 저 뒤에 지금 미스터 퍼프가 지금 같이 막고 있죠. 미스터 퍼프가 저 뒤에 있는 자폭한 애인데 둘이 같이 막고 있거든요. 그렇게 때려주다가 터질 것 같을 때 이제 한번 뒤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때려주고, 이제 그럼 미스터 퍼프가 막고 있죠. 지금은. 지금 이렇게 때려줘도 되고. 오케이, 터트렸는데, 이렇게 하면 아까 아쉬운데 한 번 더 다시 시도할게요. 이론적으로는 될 것 같아서 해봤는데 처음에는 이걸로 빨리 깨고요. 좀 더 컨트롤을 좀 더 신경 써야겠다. 후딱후딱 잡아주고요. 어우, 많다 많아. 다시 시작됐죠? 오케이, 때려주고요. 이거 끄고.
여기서 이게 2번이구나. 되나요? 아, 1초 차이네. 1초 차이. 에이. 일단은 한번 깨볼게요. 일단은 그러면은 피가 많이 달진 않았으니까 피해주고요. 맞추고 때려주고. 아, 이거는 피해지지가 않는구나. 오케이. 어우, 겨우 잡았다. 어차피 피흡으로 해도 피흡이 안 되기 때문에 공격속도 증가되는 버프 물약을 썼어요. 혹시나 해서 했는데. 오케이, 4단계 됐고요. 그리고 5단계를 한번 더 가봅시다. 그 중간 보스한테 안 받는 게 좋긴 한데, 와, 여긴 진짜 애들 잡몹 많다. 잡아주고 1번, 2번, 3번, 4번에 안 되겠네. 4번. 4번으로 피 좀 채워줄게요. 잡몹도 잡으면서 피 채워주고.
이걸 들고 있어서 쉴드를 좀 늘린 다음에 때려도 되겠다. 아, 여기서는 쓸모없긴 한데. 아이고, 잘못 눌렀다. 천천히 가야겠다. 천천히 가지고 천천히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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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넉백을 만들어주고. 아, 안 피해지네 이게. 별 수 없나봐요. 이 정도 실험해봤는데 안 되면은 그냥 애초에 맞게 돼 있나봐요. 오케이. 예상대로는 피흡이 쉬우니까. 아, 피흡이 좀 안 되네. 저 맞아가지고. 아, 에이, 많이 손해봤다 이거. 아, 아깝다. 때려주고 일단은. 아, 여기 뭐 이분 못 깨네 이걸. 아, 계속 꼬이게 해가지고. 아, 실수했네. 아이템을 일단 독 데미지? 독 데미지로 바꿔야겠어요. 분해하기. 이건 다른 단계에서 쓸 수 있는 무기고, 여기에 독 데미지랑 이거가 아니지, 이렇게 말고 데미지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용력 계열 데미지도 많이 입히고요. 더 얘한테 이거를 입히고, 용력 계열의 피해. 공격 속도를 증가시킬 거기 때문에 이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고, 어디 보자. 아이템에 1번, 2번, 3번에 2번이 없으니까 2번에 넣어주고요. 다시 가봅시다.
여기서 2번 한번 들어줄까? 매크로를 끄고. 안 다나? 오, 됐다. 얼떨결에 잡았네요. 크리티컬 한 번 더 떠줘. 아, 이러면 말짱 도루묵인데. 뭔가 가능성이 보였다, 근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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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리고, 보스 잡을 때는 이걸로 해서 공속 증가시켜서 바로 때리고. 오케이, 계속 때리고. 이게 ESC로 탭이 안 열리는 게, 답답하네. 오케이. 거기에서 중간 보스한테서 많이 안 당하면 된다는 거 알았으니까, 잘하면 크리티컬만 잘 뜨면은, 크리티컬 치명타 6배. 공격 속도가 증가돼 있나? 공격 속도는 증가돼 있지 않구나.
공격 속도 증가가 낫겠다. 공격 속도 증가되면 어차피 한방 데미지 약해지는구나 또. 그 달팽이 잡으려면 한방 데미지가 세져야 돼가지고. 한 번 더 해보자. 크리티컬. 오케이. 오케이. 제발. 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나이스. 이러면은 완전 thank you지. 이번에 무조건 깨겠다. 와. 때려, 때려, 때려. 마음 놓고 때려. 이럴 거면 피흡 물약이 더 좋긴 한데. 어? 또 난다고 이걸? 아, 이거 한 대 맞아버리면 안 되는데 이걸. 공성 느리게 해봐. 오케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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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후. 완료. 5단계로 또 눌러서 깨야겠죠, 일단은. 5단계라. 이번에는 일단 아이템을 타르, 아니 타르랑 흡혈의 물약이니까 청동. 광폭이네? 아, 아니지. 오케이, 흡혈 물약 됐고. 어디있어? 버섯 물약. 아, 한번 더 가봅시다.
아, 참, 그리고 지금 상자가 보스 깰 때마다 두 개씩 나오는데, 그 버섯숲에서만 그런 거고, 그 봄 이벤트? 그것 때문에 지금 그 버섯 스테이지 여기에서만 그 상자를 두 개씩 주고 있어요. 보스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요즘에 한 5일 정도, 5일에서 6일 이렇게 지속되는 이벤트인데, 덕분에 지금 노가다가 잘 돼가지고 상자가 두 배씩 열리니까 좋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이제 한 하루가 이틀밖에 안 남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다시 만들어주고요. 아, 계속 자주로 바뀐다 계속. 크리티컬 좋고요. 아, 크리티컬 터져도 이제 한 방에 안 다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하면 깰 수 있네. 계속 뒤로 가면은. 오케이. 피해복 해주고요. 조금씩 일씩 피해복 해주고. 아, 스킬 썼으면 안 되는데 이거. 피해주고. 일단 저 폭탄만 안 맞으면 되기 때문에. 아, 폭탄이 안 되네. 이거 무난하게 깨죠? 스펠 포션 있으니까 바로 먹어줄게요. 이 위에 이런 게 없었는데 지금 봄 이벤트 때문에 지금 두 개의 영광 같은 게 생겨있어요. 오케이, 무난하게 깰 것 같고요. 아, 이거 좀 까다롭네 살짝. 잡아주고. 이번엔 슬로우 맞추면은 동속도가 워낙 느려져가지고. 오케이. 하, 드디어 버섯숲을 다 깼습니다. 버섯숲을 다 깼고 이제 싹 다 깼고, 이젠 귀신 들린 회랑 여기 가기 전에는 필요한 아이템이 독이 아니라 분해하기 위해서 분해하고요. 한 번 더 분해해주고, 하트. 아까 제가 만들었던 하트가 필요해요. 하트. 여기에다가 하트를 넣고, 오케이. 그거까지 해주고, 이러면은 에테르 계열의 데미지가 증가되고, 그러면은 어디 보자. 공격 속도를 올리는 게 낫나? 물약을 어떤 걸 쓸지가 고민인데, 공격 속도 증가? 공격 속도 증가 물약? 초당 피해량이 18, 50, 60. 그러면은 데미지가 높으니까 지금 데미지 자체보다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게 좋겠네요. 광신자의 물약? 광신자의 물약? 광신자의 물약은 목재랑 청동. 오케이. 아, 광폭의 물약이네. 광폭의 물약이었고, 귀신 들린 회랑 가기 전에 아이템 설정부터. 1번, 2번, 3번 중에 2번이 없죠. 2번에다 이거 설정해주고, 4번 이거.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귀신 들린 회랑 고고. 코드 켜주고.